어,
와.
오.
어, 어. 안 돼! 바람에 뽑혔어!
<laughs>
아니, 아니, 내가 던진 거로 주진 않았는데,
줌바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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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던진 거, 그 반동 때문에 안에 게 뽑혔어.
<laughs> 순바.
뭐야, 이거. 아이,
붙잡아, 붙잡아. 아!
아! 야, 살았어.
아, 미친 데 있다.
예, 게이들. 오, 어이구.
아이고.
중간에서 뭐가 터졌는데요?
저요.
<laughs> 폭풍을 부르는 제네레이드 스팸.
오빠 엔딩.
그레네이, 제네레이드래. 그레네이드 햄. 폭탄 햄.
제네레이트는 뭐야?
<laughs> 제네레이드. 힝?
걸어갈 수 있게도 만들어놨으면 좋겠다.
그럼 나, 남의 집 가서 막 다 뒤엎고.
<laughs>
<laughs> 개판 나잖아.
<laughs> 수탄 들고 나오시더라고.
<laughs> 자살.
아, 아,
조준 안 하고 봐.
아, 중앙 갔다. 중-, 아!
어, 중앙 아닌데요? 코앞인데요?
아!
아, 아.
오! 다시 우리 맞네.
노.
잉,
<laughs> 울고 있어, 울고 있어.
아, 뭐야.
아우, 울고 있어.
<laughs> 아, 다 이거.
야,
어, 뭐야, 다 썼어.
잉.
끝났네.
<laughs> 이,
된다? 안 된다.
꽉!
오,
우와, 개잘 써.
쓰레기 같은
<laughs>
우리가 씨 고인물이네.
인정.
플레이 타임 삼백
오!
아!
시간인데.
이거 진짜 고인물이야, 저거.
오, 맞았어. 오, 맞, 야, 나 이거 맞춘 건 처음이야.
나도 몇 타임? 네 시간이구나.
아, 세 시간이, 어,
우와! 야, 오졌다.
와,
무슨 시야 미친.
와,
열, 열다섯 시간,
와, 오졌다, 지렸다. 오!
무조건 맞추잖아, 미친.
열다섯 시간 싹 고인물.
오!
쌉고인물.
진짜 고인물인데, 지금?
어,
에이!
안 돼! 미친, 나 서커스 했다.
곰 처리해주고.
일순위로 죽였다.
아, 서커스 했다, 서커스.
오케이. 곰을, 곰을 처리했으니.
안 돼, 노. 나 계속 고리, 고개 돌리, 돌리고 있어.
너는, 너의 할, 할 일은 끝났어. 와, 저 손놀림. 오!
오, 테이블 바뀌었어, 바뀌었어.
테이블 막혔어.
오,
어, 총으로 막아, 총으로 막아.
또, 총이, 총이 막혔어. 너무 발작 났는데, 쟤?
<laughs> 나!
으아, 짠.
이거다!
그아.
이거다! <laughs>
어, 됐다.
오케이!
왜 안 맞아?
<laughs>
아씨!
아.
절, 절 쏘세요.
던졌어.
절 쏘세요. 절 쏘세요.
예. 쌍년 날리고 있는데.
절 쏘세요. 야! 꺼내라.
들어가면, 들어가면 돼.
꺼내, 꺼내. 아! 아오비가 손, 손 방해.
아, 뭐야, 나 왼손이 방에 있냐?
아니야, 괜찮아. 그거 냅둬.
내가 왼손 얘기를 했어.
어이, 왼손. 그런 짓을 한 거야. 나 보면 운 좋게.
내가 마, 마우스 홀리면 되냐?
아, 다시 들어갔어. 에이, 손가락으로 탁 눌렀는데 들어갔어.
아, 손가락에 턱 눌렀더니 억 하고 들어갔다.
아, 왜 자꾸 내 앞에 총알을 들이대는 거야, 이 <laughs> 이 자식.
아유, 알겠다, 알겠다.
나오라고. 나오라고. 야, 야, 좀 줘봐.
난 줄 수가 없다. 나도 있는 게 없어.
아, 아, 피는구나.
아, 좀, 좀 줄게. 어.
<laughs>
<laughs>
이, 쏘지 마세요.
아, 안 쏴줘.
이,
이미
이,
뭐야, 저.
<laughs>
이, 이, 이.
이집트 벽화 댄스.
어, 나 뭐, 나, 내가 어떻게 했어?
안 당해.
잠깐만. 나, 나, 나 아무것도 안 보여, 지금. 야, 나 찍어서 올려줘.
뭐 머리를
아무것도 안 보여.
안 돼, 빨리 죽여줄게.
아니 어디
이,
어?
아, 잠깐만, 손가락 사이.
어, 뭐야. 버렸어.
지금이야, 빨리 손을 뻗어.
손 못 봤는데, 나는? <laughs> 내 손 어딨어? 오, 너, 너, 너 어디 보고 있냐? 어, 뭐야, 어디 갔어?
어,
오! 오, 발 올라간다. 잠깐만, 승천한다. 오, 어디 가?
인체 인체 구조가 어떻게 된 거야?
어, 어,
어, 어, 어, 어,
오! 아, 미친!
어, 어, 이상한, 이상한 있었어.
어, 뭐야, 총 쐈어.
에고바, 꼈, 꼈어.
어?
도와줄게.
머리에 뭐가 남는데 없어 너.
좀, 좀 고정됐어.
예, 됐다.
잠깐만. 어, 없어.
<laughs> 뿅.
야, 잠깐만, 안 움직여, 진짜. 아, 뭐야.
없는데, 그냥?
몸 전체가 굳었는데, 그냥? 어, 뭐야. 팔이, 팔, 아, 팔 움직이고 있구나. 시점이 고정됐어.